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11월달 소띠분들 타로 운세 받으려고 합니다. 소띠분들도 원하는 행복하시고 정말 웃음 많이 펼쳐지는 11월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리스 신화타로는 11월달 소띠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한 장 뽑았습니다. 심볼론으로 보겠습니다. 소띠분들 조언 뽑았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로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오쇼젠 명상 보겠습니다. 컬러 보겠습니다. 힐링 컬러 11월달 소띠분들 컬러. 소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11월달 소띠분들 소울의 메시지. 자, 보겠습니다. 자, 그리스 신화타로는 11월달 소띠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보겠습니다. 아, Page Cups가 나왔죠. 이게 너무 나르시즘에 빠질 수 있어요. 아, 내가 어디에 사업에 빠진다든가 연애에 빠진다든가 막 이런 내가 헤어날 수 없는 약간 소띠분들은 11월 달에 멘탈을 좀 강하게 가지시면 어떨까 이렇게 봐드릴게요. 조언 보겠습니다. 아, 조언은 왕의 두 자녀 나왔죠. 왕의 두 자녀. 자, 멀리 그리워하고 있죠. 강을 두고 바라만 보고 그리워하는 거죠. 별자리 보겠습니다. 천칭의 금성에 물고기에 넵튠이 나왔죠. 그래서 요거는 조언은 뭐냐면 너무 이루어질 수 없는 거는 마음을 내려놓아라 봐드릴게요. 이 카드가 나오면 연예인들, 요즘 연예인들 다 좋아하잖아요. 저희 내담자 손님도 보니까 그 아이돌 같은 친구, 학창시절에 그런 사진 같은 거를 어디서 구했는지 지갑에 넣고 다니더라고요. 한참 그럴 때죠. 그래서 이거는 연예인들 좋아하지만 그렇게 이루어지긴 거의 희박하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너무 이제 마음을 내려놔라. 너무 큰 기대에 몽상을 꾸지 마라. 이렇게 한번 봐드리고 싶네요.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아, 라벤더 어머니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머니 카드. 이거는 내가 어릴 때 엄마가 너무 바빠서 정서적으로 안정이 안 된 환경이었죠. 이것도 사차크라죠. 사차크라는 내가 말 못할 그 전에 꾹꾹 참고 있던 화병, 대한민국에만 화병이 있다잖아요. 그런 건데 어디 말할 때 있고 뭐 힐링할 때 있으면 힐링하시고 내 마음이 다 뻥 뚫힌 뭐 이런 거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11월달 소띠분들 명상 보겠습니다. 명상은 비애가 나왔죠. 비애. 이거는 뭐냐면은 외로움, 그 아난존자가 스승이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우니까 왜 아니, 나는 이제 스승님이 돌아가셔서 깨달음을 알았다. 이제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거죠. 자, 컬러 보겠습니다. 컬러. 컬러는 약간 인디고 컬러가 나왔죠. 인디고는 CEO, 내 주장이 강하고 철학 신념이 강한 거죠. 밀어붙이는 추진력도 짱이죠. 자, 이런 컬러 보면은 군청색, 뭐 이런 인디고, 뭐 의상이나 음식물, 뭐 이런 소품, 음식물 같은 경우는 마트에 가면 막 음료수도 파워풀한 컬러가 화려한 게 많더라고요. 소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아, 포커스. 집중하세요 나왔습니다. 집중하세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소울과 마음을 한 곳에 집중하세요. 내가 원하는 세상의 문이 열립니다. 맞아요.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자, 11월 소띠분들 한번 다시 볼게요. 나르시즘이 나와서 뭔가 여기에 꽂혀서 빠져서 내가 중요한 일을 못하지 않나. 멘탈 관리를 잘하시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조언도 이루어질 수 없는 거에 너무 목을 매지 마라. 안 될 거는 빨리 포기하시는 게 시간과 돈을 절약하지 않을까. 예를 들어 인사이드 카드도 라벤더 사차크라가 나왔죠. 어머니 카드 라벤더는 오일에 라벤더 오일은 뭐 화상에도 하고 숙면 취할 때 발바닥에 떨어뜨리고 하면 또 숙면 취할 수 있고 좀 그래요. 어떻든 답답한 마음을 친한 친구랑도 소통을 하든가 뭐 맛있는 음식, 음악 감상, 뭐 여행 이런 게 좋겠죠. 명상도 내가 이제 뭐랄까 이제 내가 뭘 인생의 희노애락을 알았다 뭐 그런 어떤 이런 깨달음이 있는 11월이 아닐까. 뭔가 뒤늦게 깨우쳐지는 뭔가 알아가는 11월이 아닐까도 보입니다. 컬러는 이제 인디고 컬러가 나와서 이런 컬러로 의상, 음식물, 소품을 한번 힐링해 보세요. 소울의 메시지도 집중하세요 나왔어요. 선택과 집중해서 뭔가 우리도 막 수험생들 공부해도 책상에 10시간 앉아 있는 것보다 두세 시간 집중해서 한 게 그 효율성이 있겠죠. 11월달 타로 운세 봐드렸습니다. 소띠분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